먹방. 음. 너무 매워서 갑자기 얘기하면은요 사례드릴 것 같아가지고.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EQAMG님 안녕하십니까. YK님 안녕하세요. 김정우님 안녕하십니까. 송명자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송명자님 오늘도 소주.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소주 먹는 거예요. 아, 진짜 되게 소주가 먹고 싶어서. 네. 원래 대장부를 먹는데 대장부가 없어요. 처음처럼 사왔어요. 네. 아, 최선봉님 울화. 아, 송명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제가 아직 고구마 받진 못했지만 <laughs> 저희 집 아이들 고구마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고구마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정말. 예. 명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뭐 지방에서 고구마 농장 하시는 거세요? 제가 잘 몰라서.
송민호님 안녕하십니까? 김럭님, 모자 자주 쓰면 탈모된다는데요. <laughs> 이미 탈모입니다. 머리 엄청 빠졌어요, 진짜. 나이가 제가 한 37쯤부터 머리숱이 엄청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듯이 프로페시아. <laughs> 근데 자랑은 아니지만 탈모 치료제를 먹고 있습니다. 남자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정우님 술 드실 때 항상 윙크 하시네요. 아, 이게 크 하는데 두 눈으로, 예, 안 하더라고요. 저도 신기하게 이건 약간, 네, 그거 같아요. 아니, 습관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네, 그냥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한쪽 눈이 잘 안 움직이나요? 안 되는데. 박성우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국밥 한 그릇 저도 먹고 싶네요. 국밥에 소주 먹고 싶습니다. <laughs> 김동훈님 안녕하십니까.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 송영재님, 아, 다음 주에 아니, 천천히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요청한 것도 아니고 너무너무 감사드리죠. 막말로 안 와도 저는 그냥 마음만으로도 되게 감사드립니다. 고구마에 김치 죽이죠. 진짜 맛있습니다. 작타님 안녕하십니까. 야자 끝내고 왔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야자라는 걸 안 한 지가 참 오래됐네요. 그러고 보니까 대학교 졸업한 지도 너무 오래됐네요. 아이, 모자 쓰지 말까? 아, 엄청 귀찮네. 예, 그냥 모자 안 쓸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KOR 춘마님. 천마예요? 춘마예요? 정확하게 제가 잘 몰라서. 테슬라 모델 3 보러 가십니까? 아유, 괜찮으실 겁니다. 오늘도 저 오늘 스타필드 하남에 아들 둘이 가서, 스타필드 하남에 가서, 그러니까 모델 S는 엄마 차예요. 모델 3는 작은 엄마 차예요. 그리고 모델 X는 뚱뚱한 엄마 차예요. 우리 아이들한테는 그런데 모델 3가 작은 엄마 차라고 불렸었는데 이제 이게 아빠 차야 라고 확실하게 얘기를, 예, 해놨으니까. 아직 11시가 안 됐으니까 본격 라이브는 아니고 인사드릴게요. 먼저. 아, 명재님, 아, 농사하고 계시는군요. 부럽습니다. 뭔가 자급자족을 하는 분들 되게 부러워요. 그러니까 그게 기술적으로든 농사든 뭐 저는 이제 자급자족을 영상으로 <laughs> 하고 있죠. 네.
춘만님, 아, 천만님인가? 울트라 노인군. 원래 저는 그냥, 예, 나이가 적진 않습니다만. 아, 화성시 비봉면 지방은 아니고, 지방의 정의는 서울이 아니면 지방이 아니었습니까? <laughs> 저 진짜 잘 몰라서. 아, 고구마 말고 다른 것도 같이 갈 수 있나요? 뭐가 같이 오죠? 왠지 무서운데요? 퓨필 0804님, 학원 끝나고 왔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블루님 안녕하세요. 리도원님, 운동 다 끝나고 오니 방송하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본업은 아니시고 아버지께서 하고 계셔서 도와드리고 계시는구나. 박성훈님. <laughs> 아니요, 주 울트라 비니군이 아니고 주 울트라TV입니다. 네. 울트라TV 대표이사 울트라 비니군이고 직원 한 명 있고요. <laughs> 직원은 우리 와이프. EQAMG님 안녕하십니까. 어? 혹시 EQAMG님이 AMG 퍼포먼스 센터에 계신 그분은 아니시죠? 맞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네, 1분 전이네요. 아, 아니시구나. 네, 아니시군요. 아, 근데 이렇게 해야겠다. 트러커 모자를 써야겠네요. 트러커 모자. 이거 왜 쓰는지 아실 수도 있는데, 프로롱. 저 회사, 이 프로롱 회사, 아, 이렇게 보니까 또 안 보이네. 이렇게 써야 보이네요. 네. 프로롱이 저를 후원해주고 계시는 내연기관 차량, 엔진 첨가제 및 wash and shine 여러가지 케미컬류를 저한테 협찬해주고 계시는 회사인데요. 정말 좋아요. 정말 좋은데, 아, 이렇게 쓰면 더 나을 수도 있겠구나. 근데 이건 너무 좀 별로라서. <laughs> 제가 해치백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모자를, 이건 약간 trucker 모자거든요. 전 이런 모자가 진짜 안 어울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면 보일 수 있으려나? 좀 약간 위에서, 잠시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아, 보일 수도 있겠다. 와, 근데 진짜 저한테는 진짜, 진짜 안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기선님 안녕하세요. 주정민님 안녕하세요. 블루님. 아, 오늘 치킨 없습니다. 오늘은 치킨은 아닌데 닭발입니다. 닭발도 치킨 아닙니까? 닭. <clears throat> 제가 닭을 정말 좋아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 제가 슬슬 얼굴이 빨개질 거예요. 이게 제가 술로는 절대 안 빨개지거든요. 근데 매운 거 먹으면 엄청 빨개져. 아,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매워요, 이거. 제가 오뚜기 직화닭발을 되게 좋아하는데 와, 진짜 매워요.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것 좀만 먹으면 얼굴이 시뻘개져요. EQAMG님, 벤츠 GLC 쿠페 300 4매틱 할인 얼마인가요? 모르죠. <laughs> 나는 벤츠 딜러가 아닌데 모르죠, 당연히. 댄스 스튜디오님 안녕하세요. 혹시 물건 받으셨어요? 댄스 스튜디오님? 최근에 갔는데. 김정우님 안녕하십니까? 프로롱 프로롱. 아, 그냥 아우, 안 할란다. 벗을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받으셨어요? 댄스 스튜디오님? Good good. 아, 명재님, 감자 마, 와. 제가 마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마가 소화기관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마를 넣은 뭐 삼계탕, 마를 넣은 초밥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이동원님, 모자만? 모자만? 아, 이 모자만, 아, 아니요, 아니요. 그 저기 혹시 그건가? 아, 매워. 아, 진짜 매워. 아, 뒤에 고프로가 아니고 오스모 액션 2개 있고요. 고프로는 또 따로 한 대 있고요. 지금 이제 고프로 8 하나 더 살려고 예, 준비 중입니다. 아, 이거 계속 흘러내리네. 됐다.
이동원님, 테슬라 센터에 그 동네에 살아서 남일 같지가 않아요. <laughs> 네, 이제 오늘 이제 테슬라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 네. 방 컨셉이 뭐예요? 저 방 컨셉 없어요. 그냥 제 방이에요, 제 방. 제 작업실. 정말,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도 이 방에 잘 안 들어오고, 모든, 그냥 방을 좀 보여드릴까? <clears throat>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예전에 일러스트레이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해부학 책이 있죠. 예술가를 위한 해부학 책, 각종 아트 서적들이 되게 많고요. 네. 이렇게 보면 오스모 액션 다 보면, 네, 기기들 이런 거 있고, 이거는 제가 리뷰를 찍기 위해서 와이프가 만들어준, 네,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보면은 만화책이 있고, 컨트롤러 있고, <laughs> 네, 이쪽에는 렌즈 같은 것들이 있고, 네. 와이프가 만들어줘서 진짜 이것 때문에 되게 리뷰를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네, 각종 기기들, 그러니까 여기는 전부 다 이제 기기들이 되게 많아요. 네. 오, 엘리트 컨트롤러 바로 알아보시네. 와. 네, 그렇습니다. 제가 게임 쪽에 너무 오래 있었고 그림을 오랫동안 그리다 보니까, 네, 저런 기기류들이 되게 많고 실제로 되게 geek해요. 제가 여러 가지 이렇게 기계들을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하고 만지는 걸 좋아하고, 게임도 되게 좋아했었고 지금 게임 거의 안 하지만 할 시간이 없어서 못 하고 있습니다만. 테슬라는 국내 서비스 센터 얼마나 있나요? 하나 있습니다. 이제 곧 두 개로 증설될 예정입니다. 물론 예전에 청담도 서비스 센터라고 할 수 있었지만 서비스 센터에 그 테크니션님이 퇴사를 하시면서 지금 이제 혼자 계시는데 굉장히 힘드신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예, 헤일로가 보이고요. 예, 저 강동구청 주변에 바로 살아요. 주변에 사시는군요, 블루님이. 네. 방송 컨셉. <laughs> 제가 하나밖에 못 보고 방 구경하고 앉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 방이 뭐가 궁금하시겠습니까? 맞아요. 그냥 방송 컨셉입니다. 오늘 방송 컨셉은 조금 있으면 다 말씀을 제대로 드릴게요. <laughs> 네.
어떤 게임 일러스트 그리셨어요? 아, 이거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제가. 강형준님? 강형천님? 모델3 지금 신청하면 언제 받을 수 있나요? 내년, 그러니까 되게 이건 방송 때마다 말씀드린 것 같긴 한데 내년 한 여름쯤 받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 주문하면? 근데 저는 진짜 보수적으로 잡아서 내후년 초 1Q쯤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게임 일러스트는요, 많이 했어요. 진짜 되게 한 8개 게임, 9개 게임 정도 만들었고요. 총. 네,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아는 게임은 카트라이더. 네, 게임 일러스트 했었습니다. 제가 레이싱 게임을 되게 좋아해서요. 그리고 최근에 게임 일러스트 한 거는 프렌즈 레이싱의 차 디자인 일러스트 컨셉, 네, 작업했습니다. 아, 맞아요. 그 도요타 센터가 아니고 인피니티 센터가 예전에, 네, 그랬습니다. 네, 강서 센터가 아마 제 생각에는 도요타였던 것 같고, 네, 분당의 인피니티 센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XC, 아, 오세두님 안녕하십니까. XC40 그 리차지 말씀하시는 거군요. 완전 저는 좋아 보이더라고요. 가뜩이나 XC40은 그 일렉트릭 버전이 나온다는 예고가 있었었기 때문에 되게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네, 모델 Y는 모델 3를 기준으로 SUV로 만든 것 같더라고요. 플랫폼을 그대로 똑같이 쓴다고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모르겠어요. 저도 정확하게는. 왜냐면 모델 3는 어쨌든 컨셉을 플랫폼을 만들어 놨었고 모델 Y가 거기에 대해서 그냥 확장한 거기 때문에 모델 S를 확장한 게 모델 X, 모델 3를 확장한 게 모델 Y, 아마 그런 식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그 준김님이라고 <laughs> 저한테 스트리밍 요청하셨던 분은 <laughs> 아직 안 들어오셨네. <laughs> 모델 Y 나오려면 2년 이상. 아우, 저는 2년이 아니고 3년 걸릴 것 같은데요, 진짜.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2년 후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나오려면 3년 이상 걸릴 것 같아요. 네, XC40 리차저가 408마력에 400km 간다고 한다고, 예, 얘기는 들었습니다만 모르겠습니다. 타이칸도 처음에 나올 때는 500km 이상 간다 그랬죠? 그리고 600마력, 680마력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는 320km밖에 못 가는 굉장히 안타까운 차량이 됐죠. 모르겠어요. 저는 타이칸을 봤을 때 그냥 슈퍼카를 그냥 전기차 컨셉으로 만든, 그러니까 슈퍼카가 워낙 메인터넌스 비용도 비싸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타실 분들이 그냥 전기차로 타세요 라는 컨셉으로 아예 모델 S와는 거리가 너무 많이 떨어져 있는 양방향 컨셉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평행선을 그리는 컨셉이 아니라 완전히 반대쪽 컨셉으로 갔기 때문에 그냥 타이칸은 다른 종인 것 같아요. 모델 S와는 정말 다른 종. 네. 롯데타워 이번 달 이후 급속 충전 어떻게 될 거라 보세요. 모혜리님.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송제이에치님, 안녕하세요. 최선봉님, 안녕하십니까. 모델 Y의 매력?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3 시리즈 기반으로 해가지고 long body 기준으로 해서 중국에서만 나왔던 그걸 기준으로 해서 GT를 만들었죠. 근데 모델 3가 아니고 320D를, BMW 320D를 그 크기 그대로 휠베이스만 늘리고 뒷좌석을 크게 해서 GT라는 3GT를 만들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꽤 괜찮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쁘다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모델 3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모델 Y가 아마 그런 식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팍 SW님. 예, 나오는 외제 전기차마다 실망스러워요. 진짜 저도 되게 실망스러워요. 왜냐하면 전기차는 가용거리가 단데, 너무 가용거리를 신경을 안 쓰셔. 모델 롯데타워 모삼 나오면 슈차 터질 듯. 진짜 저도요. XC40에 테슬라 배터리만 넣어주면 좋을 텐데. 근데 테슬라 배터리는 사실 저는 별로 효용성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18650이랑 2170 배터리를 지금 병렬 팩으로 넣은 거기 때문에 그다지 효용성은 좀 없어 보이긴 합니다. 그냥 전 차라리 SDI나 LG화학 같은 데서 나온 각형 혹은 리프형, 팩형 배터리를 훨씬 선호하기는 해요. 2층 급속 충전 지금 공사 중인데 벤츠에서 맡아서 한다고 그러더군요. 유료로 바뀔지 타 제조사 차량은 안 될지 걱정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어제 벤츠, 제가 어제 사진 찍어왔거든요. 사진 찍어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어제 제가 잠실 주차에서 찍은 건데 이거 벤츠예요. 벤츠 전용 차저인데요. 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니 무슨 디자인이 90년대 무슨 그 로봇 컨셉? R2-D2보다도 더 옛날 컨셉, 애니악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를 지금 일반 전기 자동차 고객 충전 구역입니다 하면서 벤츠에서 만든, 이렇게 만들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디자인 좀 잘하지. 슈퍼차저는 디자인이 훨씬 미래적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실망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폭스바겐 컨셉 전기차가 이뻐 보이던데, 아이디1 말씀하시는 건가요? 저도 예쁘게 생각합니다. 화질이 너무 깨지나요? 이게 화질이 이상하다. 화질이 그대로인데? 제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화질은 똑같은데 아마 제 생각에는 화질을 앞뒤로 넘기면 빨리빨리 뭔가 되는 느낌이에요. 아, 큰일 났다. 화질을 그냥 가만히 냅둬야 될 것 같아요. 화질이 되게 많이 깨지는 모양입니다. 아, 예, 이게 최대 화질이 720p 밖에 지원이 안 되는 건 그냥 유튜브에서 아마 그게 아닐까. 저기 뭐야. 유튜브에서 최대한 제공하는 스트리밍 사이즈가 720p가 아마 최고인 걸로 알고 있어요. 한번 죄송한데 F5 한 번만 눌러봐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남극에서 방송하는 느낌. 아, 진짜 옛날. 아, 오늘 진짜 많이 뭉개지나요? 어? 이상하다. 오, 큰일 났네? 어떡하지? 야, 혹시 지금도 그러세요? 이제 슬슬 본방 시작하려고 하는데. 화면은 혹시 죄송한데 아, 그래요? 제가 한번 껐다 켜볼까요? 화질이 이렇게 안 좋으면, 아, 근데 오늘 사실 화질은 별 의미는 없긴 없는데, 이상하다. 화질이 엄청나게 깨지나 보네. 잠시만요. 제가 한번 뒤로 돌렸다가 다시 한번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그 사이에 술 한잔 해야지. 아유, 구형 엠씨유는 화질은 좋아요. 구형 엠씨유는 화질 자체는 좋은데 겁나 느려서 그렇지. 제 얼굴 볼 게 뭐가 있다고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laughs> 아, 진짜 화질이 많이 뭉개지나 봐요. 제가 그러면요, 끌게요. 네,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괜찮겠죠? 아니면 그냥 갈까요? 왜냐면 꺼졌다가 다시 하면, 아, 끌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끄고 그냥 제가 다시, 어차피 뭐 들어오실 분들만 들어오실 거니까. 저는 많이 들어오는 거 별로 원치도 않거든요. 그냥 되게 소그룹 모임, 되게 우리들끼리 재밌게 노는 그게 훨씬 더 좋아서. 네, 끌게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